이렇게 안껌이 나는 소고기를 먹습니다. 3, 2, 1, go! 와! 여러분, <laughs> 저랑 뒹굴뒹굴 거리다가 막 밥 먹고 막 아이스크림 먹고 영화 보고 막 뒹굴거리다가 벌써 밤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약간 소화가 안 되는 느낌이라서 약간 밤 산책을 잠깐 집 앞에 걷기 운동을 좀 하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오늘은 헤이요 기모 후드와 기모 조거 and a coat, 헤이요 coat 이렇게 운동을 하러 갑니다. 아, 뭔가 휘뚜루마뚜루 입고 나갈 수 있는 패딩을 만들어야겠어요. 아, 최근에 제작한 패딩 코트는 약간 조금 디테일이 많은 패딩 코트라서 <laughs> 운동할 때 입기에는 조금은 화려한 느낌이 드는데 올해 겨울에 좀 만들어야겠어요. 아무튼 운동을 하러 갑시다. 가봅시다. 저의 산책 메이트 홍 여사님과 함께합니다. 저희가 나갈 때는 같이 나가지만 이제 밖에 나가서는 각자 이어폰 끼고 이제 남 마냥 이렇게 가거든요. 지금 벌써 이어폰을 끼셨거든요. 내 말 안 들리는 것 같아 지금. 막 이렇게 거의 남입니다. 남. 저도 제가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아주 신나게 걷기 운동을 해야겠어요. 저는 걷는 목적이 제가 좋아하는 취저 노래를 마음껏 듣기 위해서. Music is my life. 바람이 지금 미친 듯이 불어요. 바람만 아니면 참 밤 산책하기 좋은 날씨일 텐데 바람이 찹니다, 차. 저희는 열심히 이렇게 걷고 있어요. 한마디도 없이 각자의 음악을 들으면서. 그리고 이제 동백섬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동백섬은 보시다시피 사람도 없고 굉장히 조용해요. 그래서 음악 들으면서 걷다 보면 생각이 너무 많아져. <laughs> 너무 많아져서 조금 힘든 코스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반짝반짝 예뻐요. 여기 저 멀리 광안대교도 보이거든요. 예쁜 야경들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laughs> 내 청소 해봐, 여러분. 씻고 팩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피부 뒤집어지고 나서 1일 1팩을 진짜 세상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난 진짜 살면서 이렇게 열심히 <laughs> 피부 관리한 적이 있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열심히 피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1일 1팩. 손에 남은 에센스는 목에다가 이렇게 또 발라주고 발 뒤꿈치 이렇게 발라줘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좀 말려주기.
근데 아직까지는 약간 피부가 다 가라앉았긴 했는데 좁쌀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 부분은 어떻게 해야 할지. 이번 달에 또 제가 레이저 치료를 한번 더 받으러 가야 되거든요. 레이저 2회차 정도 되면 여드름 박멸되지 않을까. 복실이는 지금 이렇게 아주 잠에 빠져 있습니다. 복실이는 오늘 아침에 아빠랑 실컷 뛰어놀다 왔거든요. 저녁에는 안 나가려고 해요. 또 춥기도 하고 추위가 잘 타는 개라서 그런지. 이쪽에는 먹다 마신 물이 있습니다. 진짜 하루에 1리터 이상 물을 마시려고 계속 이렇게 텀블러를 들고 다니면서 물을 마셔야 되고 있어요. 지금 거의 다 마셔가네. 마지막 물을 다 원샷. 오늘은 메밀차 고소합니다. 또 하나 더 타러 가야겠어요. 오늘 진짜 한 2리터 정도 마신 것 같아. 복실이는 내가 옆에서 뭘 하든 간에 관심이 없어요. 자기 바빠. 사랑이 식었어. 저는 이게 맹물 마시기가 조금 어려워가지고 이렇게 차 티백을 넣어서 마시려고 합니다. 저 진짜 맹물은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제가 또 고소한 거 좋아해서 <laughs> 일부러 메밀차를 사왔어요. 요거를 잘라서 넣고, 그리고 저는 물 마실 때도 항상 빨대가 있는 거. 막 이렇게 <laughs> 마시는 것도 약간 번거롭거든요. 여러분, 이 작은 거 하나가, 이 사소한 거 하나가 큰 생활 습관을 바꿀 수가 있어요. 나비 효과, 나비 효과 아시죠? 예. 그냥 이렇게 바로 이렇게 갖다 대서 이렇게 물을 섭취하게 만들어야지 이게 잘 들어가거든요. 근데 막 이렇게 하면 막 또 안 마시게 돼. 아시겠죠, 여러분? 자, 일단은 온수로 티백을 우려내야 돼요. 물이 누렇게 되고 있죠? 예, 잘 우려지고 있습니다. 쉐키쉐킷, 쉐키쉐킷을 해서 좀 우려냅니다. 정수, 투하. 물이 차오른다. 물이. 이 타이밍? 예, 중요하죠. 오늘은 자기 전에 요거 수면 유도제 두 알을 먹고 잡니다. 테아닌이라는 <laughs> 약이에요. 이거는 오늘의 휴? 요것도 그냥 네이버에 검색해가지고 판매량 많은 거 샀습니다.
왜 이래, 왜 이래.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잠시 동안만 약의 도움을 조금 받으면서 수면을 취해야겠어요. 복실이가 갑자기 사라졌어요. 복실이가 어디로 갔지? 우리 복실이가 <laughs> 어디 갔을까? 우리 복실이가 어디로 갔을까? 우리 복실이가 어디로 갔을까? <laughs> 꼬순내나. 우리 복실이 꼬순내. 복실아, 겨울잠 자고 있었어? 복실이, 복실이, 복실이. 복실이는 항상 이 사람 옆에 딱 붙어서 자기 때문에 제가 항상 이렇게 벽 옆에 자리가 없어요. <laughs> 지금 나를 이렇게 몰아내고 있어.
자, 그리고 저는 제가 <laughs> 요즘 빠진 영화가 있는데, 예, 귀멸의 칼날이라고 <laughs> 요거를 좀 보다가 자려고 합니다. 저는 여기 옆에 살짝 나와 있는 복실이 엉덩이를 만지면서 오늘 밤을 마무리해야겠습니다. 여러분, good night. 여러분, 저는 촬영하다가 부랴부랴 나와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세요, 여러분? 갑자기 촬영 다 하고 있는데 엄마가 방에 들어와가지고 효진아, 오빠가 쓰러졌단다 하면서 막 응급실에 실려갔단다 해가지고 부랴부랴 나왔거든요. 보니까 이제 백신 3차 맞고 밖에서 길 걷다가 호흡 곤란 와서 응급실에 갔다는. 그래서 오빠 링겔 맞고 이렇게 집에 가는 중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와중에 그 언니 생일이거든요. 그래서 언니 없는 생일 파티를 한번 하러 갑니다. 사실 케이크가 먹고 싶어가지고 <laughs> 케이크 빌미로 이렇게 케이크를 맛있게 먹을 예정입니다. 이 케이크는 제가 예전부터 먹고 싶었던 케이크인데 맨날 가면 없더라고요. 이번에 딱 하나 남아있길래 바로 사왔습니다. 그리고 해운대에는 여전히 사람이 바글바글합니다, 여러분. 역시 연휴에는 사람이 많아. 여러분, 정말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입니다, 여러분. 요 근래 계속 저는 건강에 대한 중요성을 계속 깨닫고 있네요. 오빠도 병원 잘 안 간다 이가 맞지? 간 적 없었다 이가. 그러니까 이렇게 건강한 사람이 이렇게 막 병원을 가니까 응급실 실려가니까 얼마나. 응? 저도 곧 3차 맞아야 되는데 아주 고민이 많습니다. 여기 케이크 <laughs> 언니 없는 생일 파티를 하려고 합니다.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스 맛있다.
아니, 딸기가 들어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저희 언니가 올해 40살이기 때문에 이렇게 꼽습니다. 아빠 오면 우리 시작하자. 맛있겠다, 맞지? <laughs> 나도 카메라를 키면 말을 안 한다, 말. 나의 말에 답을 주는 건 아빠밖에 없다. 우리 아버지 언제 오시노? <laughs> 애타게 기다리고 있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차차차
사랑하는 도유가 생일 축하합니다.
갑니다.
우! 하고 이제 이렇게 카톡을 보내고 우리 맛있게 먹는 거. 당이 땡겼는데.
역시 생크림 케이크가 제일 맛있어. 역시 밀가루는 못 끊겠어요. 이렇게 맛있는 걸 일주일에 한두 번은 밀가루를 먹어줘야 돼. 그래야지 내 성격이 이렇게 안정화가 되거든요, 여러분. 짜잔. <laughs> 초콜릿. 역시 케이크 위에 붙어있는 초콜릿이 찐이야. 여러분 저 초심 다 잃었음 진짜. 피부 조금 나아졌다고 이렇게 초심 다 잃었어. 이거 씹히지도 않는다. <laughs> 왜?
니 며칠 굶어 나간다. <laughs>
<laughs> 저거 며칠 굶은 애 같아요. 아! 뒷광. 내 이빨 부러질 것 같아. 여러분 good morning. 저는 또 새해 맞이 또 헬스 PT를 받으러 갑니다. 이렇게 또 미네랄 물을 타가지고 운동하면서 열심히 틈틈이 마셔줘야겠어요. 화이팅! 건강을 위하여 화이팅! 여러분 영혼이 나갔어요. 너덜너덜. 아주 스파르타 웨이트를 받고 왔습니다. 으아, 온몸이 지금 <laughs> 힘이 없어. 내 정신은 저기 저 멀리 가출해 있어요, 여러분. 아, 배고프다. 빨리 밥 먹으러 가야겠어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오늘은 설날맞이 이렇게 집 앞에 부랴부랴 막 머리도 안 감고 안 씻고 <laughs> 나와서 밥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이렇게 밑반찬들이 나왔습니다. 요 음식점은 밑반찬이 정말 진수성찬으로 나와서 정말 자주자주 오는 곳입니다. 멋이요. 오이도 이렇게 아주 건실한 거 보세요, 여러분. 아, 아주 두툼합니다.
미역도.
미역도 아주 번쩍번쩍. <laughs> 아주 다양한 채소를 맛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안꺼미라는 소고기를 먹습니다. 짱짱 맛있습니다. 저희 집이 다 이빨이 안 좋아가지고 질긴 거를 <laughs> 못 씹으시거든요. 그래서 막 이것저것 먹어보다가 등심, 뭐 안심 이것도 막 질겨가지고 안꺼미를 한번 먹어봤는데 아, 매우 부드럽더라고요. 안꺼미만 주구장창 먹고 있습니다.
예, 군것질은 이제 감자, 고구마 이런 거 우리 그 굽는 걸로.
굽는 거 에어프라이.
바나나도 구워 먹는 사람이 있더라.
바나나?
그래.
바나나 구워 먹으면 맛있을 것 같다. 겉바속촉.
저런.
아빠 겉바속촉이 뭔 줄 아나?
겉은 바싹, 어? 안은 촉촉.
안 해, 아빠.
자기한테 배워.
<laughs> 오빠가 알려준다. <laughs> 맛있어.
음.
오늘 좀 많이 부드럽네. 오늘은 저희 홍 여사님이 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마음껏 먹고 가야겠다. 나물. 아주 진수성찬 그 자체입니다.
야, 요 우리 처음으로.
다리. 어머, 저희가 여기 2년 동안 다니면서 한 번도 다리가 있는지도 몰랐어. 이렇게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달아라. 아이고, 꿀이다, 꿀.
다네.
<laughs> 우리
이거 아빠가 좋아하는 달달구리하네. 이제 밥타임, 밥타임. 여기 또 된장찌개가 또 지겨지거든요. 기깔나. 마지막으로 된장과 김에 밥을 싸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된장찌개가 맛있는 집이 진정한 맛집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맞다. 그거는 동의한다. 한국 사람 기본은 된장찌개야.
맞습니다. 우리 전통 음식 된장찌개. 그리고 마트 와서 이렇게 <laughs> 고구마를 아주 사갑니다.
아니다.
제가 요즘 또 군고구마에 빠졌다 했잖아요.
자, 카드 결제해라.
네, 이렇게 고구마를 3박스. 감? 좋지. 먹는 거면 다 좋지. 아빠 여기 있네, 아빠.
앞에 상자에 있습니다.
여기 있다.
필요하신 만큼 담아주시면 됩니다.
그래?
이거 너무 크다, 이거. 몇 개만 가가지고.
그래? 33,000원? <gasps> 맞아, 금값이네. 와따 비싸다. 바로 깔끔하게 포기. <laughs> 여러분, 저는 이렇게 준비를 하고 밥을 먹으러 갑니다. 가족끼리. 오늘은 또 헤이효 신상 가디건 연두색이랑 헤이효 청바지, 이렇게 헤이효 기본티, 오늘도 헤이효 룩으로 떠나보려고 합니다. 복실아, 우리 복실이는 잘 있어, 알겠지? 빨리 갔다 올게. 푹 쉬고 있어. 복실이는 오늘 아침에 또 조파판인가 산책을 신나게 갔다 왔기 때문에 푹 쉬어. 오늘은 나이키 에어포스 하얀 거 신고 갑니다. 저희는 오늘도 고기를 먹으러 왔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해산물보단 고기파여가지고요. 고기 먹을 때마다 아주 행복행복합니다. 마구마구 조져버리겠어. 가봅시다, 가봅시다.
상 올라가겠습니다. 아, 참 잘 만들었네.
특이하네. 아따 막 무초밥도 있고 뭐 많다. 진수성찬이다. 진수성찬을 조져보도록 합시다. 맞다, 이거 밑반찬 다 먹으면 배부르겠다. 맞다, 이 굴이 나왔어요.
근데 이거 다 이가.
노로바이러스 효진씨.
시작.
설날에는 맛있는 거 많이 먹어야지. 뭔데 그거? 떡갈비?
거기다.
아빠 나 떡갈비. 소고기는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소고기 맛은 어떤지 먹어보겠습니다.
등심이라.
여러분, 이게 너무 슬프게도 <laughs> 맛이 조금 아쉽다. 예. 재방문 의사가 없다. 여러분, 저는 오늘 쇼핑몰 촬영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리단길 와서 밥 좀 먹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네, 햄버거 먹으려고요. <laughs> 아주 해운대 명물 버거인데 저는 맥도날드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언니랑 같이. 하나는 포장하고. 밀가루 끊기가 목표였는데 실패. <laughs> 확실히 겨울 되니까 빨리 해가 저무네요. 쇼핑몰 촬영할 땐 여름이 짱인 것 같아요. 여름에는 저녁 7시까지 밝기 때문에 계속 촬영할 수 있는데 겨울에는 5시만 되면 어두워지니까. 한 입? 아휴, 저녁에 촬영하다가 사진이 너무 안 예쁘게 나와가지고 <laughs> 색감 다 날라가고 막 흔들리고 막 화질 다 깨져가지고 포기하고 가는 길에 핫도그가 있길래 핫도그를 사서 집으로 다시 갈 예정입니다. 여기 핫도그는 처음 먹어봐요. 홍정동 핫도그? 여기에 소스통이 귀엽게 있어요. 짠! <laughs> 이렇게 미니 냉장고가 있었어요. 그리고 요 카페는 사라졌네요. 슬프다. 제가 해리단길 처음 왔을 때 이 카페 먼저 갔었거든요. 리모델링 하는 건가? 약간 좀 슬프네요. 원래는 이 룩을 찍고 있었거든요. 이게 일단 살짝 설명해드린다면 <laughs> 요번 신상 니트, 셔츠, 그리고 저희가 또 헤이효가 슬랙스 맛집이거든요. 또 이번 신상 슬랙스 찰랑찰랑거리게 또 길어 보이게 뽑았는데 지금 아쉬워요. 진짜 밤 되니까 사진이 너무 안 이뻐요. 그래서 내일 이거 다시 찍으려고 합니다. 이번 헤이효 신상 기대 많이 해주세요. 이렇게 핫도그를 사서 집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갑시다.
이렇게 해서 또 한 주가 끝나가고 있습니다. 금요일까지 열심히 일하고 주말에 푹 쉬고 다시 월요일부터 열심히 워크 워크. 우리 선생님들도 이번 주 행복하게 지내셨을까요? 아, 그리고 저도 이제 곧 3차 맞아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진짜. 아, 3차 진짜 안 맞고 싶은데. 저는 이제 3차 맞으면 진짜 응급실 가지 않을까. 아, 정말. 지금 성빈이와 복실이가 저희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복실이 잘 있었어? <laughs> 자, 이모 안아주세요. 싫대요. <laughs> 자, 이모 안아주세요. 안녕하세요.
1, 2, 3, go go!
3, 2, 1.
Go go!
우와! <laughs> 이모한테 세배? 이모한테 세배 해보세요, 선배님.
이모한테 세배해봐. 이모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세배.
오.
어이구, 잘한다. 할아버지한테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고.
아이고, 공기청정기.
<laughs> 공기청정기한테. 아이고, 다 컸다, 다 컸어. 그것도 좋아한다, 복실이. 잡아당기는 것도. 응. 왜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영차 줄다리기.
영차, 영차, 시작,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여러분, 핫도그 드세요. 햄버거랑. 밥은 드셨는지 저녁은? 홍 여사님 안 드셨어요?
안 먹었지.
핫도그 드세요. 아빠도 먹어라. 응. 밀가루 파티. <laughs> 아주 행복한 시간. 야식 타임.
계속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오늘 사온 핫도그.
완전 맛있지? 자면서
맛있네.
맛있나?
느낌 있네. 핫도그가 다 그스가 아이가?
맞아.
설탕 뿌려서 달달구리.
<laughs> 야, 내가 이 맛이 맞다.
응. 초딩 입맛.
<laughs>
단짠 단짠. 여러분, 이렇게 사람은 초심을 그냥 잃습니다. 제가 또 피부를 회복했잖아요. 건강도 회복하고 바로 이렇게 <laughs> 건강한 삶을 이뤄가고 있어요. 오늘 밀가루 파티. 사람이 참 어쩔 수가 없나 봐. 한결같지 못해. 슬프다. 이모지.
이모지.
어. 이 누구야?
와, 야, 이거 너무 크다.
이모.
이모.
아가.
아가. 이거 아가야?
하바.
할비.
할비.
아, 너무 다 먹다.
할매.
할매. 둘이는 무슨 대화를 하고 있을까요? 대화 중입니다. 복디. 복디. 복디가 도망갔습니다. 복실아, 성빈이가 놀재. 성빈이가 놀재, 복실아. 우악 던져.
야, 이 햄버거는 별 맛이 없네.
그렇지, 그렇지. 복실 장군. 복실아, 복실아. 이쁜 짓. 멍한 우리 복실이.